SCORE888 KUFA CUP 인천대 임팩트와 성결대 성결FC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. 치열한 경기 끝에 성결대가 2대 0으로 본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. 오늘 경기 MOM으로 선정된 김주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희가 두 번째 뵙는 건데 먼저 본선 진출 소감부터 들어볼게요.
처음부터 우승을 목표로 해서 달려왔고 이제 거기에 하나의 열쇠가 벌써 맞춰서 깨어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본선에 올라가게 되더라도 이제 또 지금보다 더 좋은 성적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.
사실 직전 경기 내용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잖아요. 마지막 경기 예선을 위해서 따로 준비한 게 혹시 있나요?
경기가 바로 뒤에 이어져서 따로 준비했다라기보다는 이제 전술적인 부분을 얘기를 통해서 맞춰진 부분이 경기장에서 바로 이루어진 부분밖에 없고요. 그리고 선수들끼리 더욱더 화이팅을 돋구었던 것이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따로 준비한 전술이 뭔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일단 저희가 두 번째 경기에서 패배를 한 원인이 수비에서 안정적인 부분이 떨어지고 이제 볼 처리 상황에서 실수가 많이 유발되어서 미스가 났다고 판단이 되어서 수비 라인을 좀 더 보강하는 쪽으로 이제 아래서부터 위에 위에 단계 단계적으로 맞춰가면서 공격진까지 이제 포지션을 다시 정비해서 득점까지 이뤄낼 수 있어서 승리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제 본선에 진출하게 되셨는데 만약 중앙대 청우회도 본선에 진출해서 본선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
벌써 쿠파컵에서만 세 번째를 맞붙게 되는데요. 당연히 저희는 이제 지금 현재 <laughs> 1승 1패로 맞닥뜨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본선에서 만나게 된다면 저희가 이번에 승리를 거둬야 되지 않을까라고 강하게 다짐하고 있습니다. 네.
사실 청우회가 우승 공약으로 한 선수가 삭발을 하기로 했어요.
네.
성결대도 이런 우승 공약이 혹시 있나요?
저희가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 지금 공약을 세워도 될까요?
네네.
저희 팀의 그 20번 선수가 뭘 원하세요? <laughs>
Ice bucket challenge 한다는 선수가 있긴 있었어요.
네, 그게 제가 말한 그 선수인데요. Ice bucket challenge 말고도 또 하나의 공약을 세우는 게 재밌을 것 같아서 저희 팀도 그 친구를 삭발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요?
네.
20번 선수를 삭발시키겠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. 네, 맞습니다.
그러면 이미 동영상으로 갔기 때문에 더 이상 물을 수가 없어요.
네.
그 선수의 동의 지금 인터뷰 끝나고 받으러 가실 건가요?
네, 받으러 가겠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이렇게 우승 공약이 하나 더 준비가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본선 진출까지 열심히 뛰어준 팀원들에게 또 고맙게 한마디 해주시죠.
저번과 똑같이 이번에 인터뷰에서도 감사 인사를 이렇게 전하게 되는데요. 우리 선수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제 경기로 성적으로 보답 받아서 본선에 가게 됐는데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또 한 주간 또 열심히 경기 준비해서 본선에서 차근차근 올라가서 결승까지 우승까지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성결FC 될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 서민들 사랑합니다. 네.
본선 진출 정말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경기 MOM으로 선정된 성결대 김주찬 선수 만나봤습니다. 지금까지 천안 북부스포츠센터에서 최서진이었습니다.